자, 반갑습니다. 일리나이트입니다. 오늘은 솔스 이천이십오 년 할로윈 아우라, 그 아우라들이 엄청 많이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마이크를 새로 주문을 했는데 아직 안 왔기 때문에 그게 오면 이제 본격적으로 영상을 찍을 것 같습니다. 일단 첫 번째 아우라는 베인위버, 거미 아우라 같은데 디자인은 귀엽게 제작이 된 것 같습니다. 이 아우라는 잭상인한테서 사천 할로윈 토큰으로 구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아우라는 캐러셀, 회전목마 아우라죠. 요거는 좀 탐난다. 예쁘다. 얘는 잭상인한테서 팔천 할로윈 토큰으로 구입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 아우라는 드레드시. 아, 너무 이펙트가 떡칠이다. 잭상인한테서 육천 할로윈 토큰으로 구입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거보다는 회전목마를 먼저 사야 될 듯. 삼천이어도 안 사. 이 아우라는 라멘트. 잭상인한테서 이만 이천 할로윈 토큰으로 구입을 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 예쁘긴 한데 뭔가 애매한데? 너무 비싸다. 자, 이 아우라는 테임본 아우라인데요. 무려 이만 오천 할로윈 토큰으로 구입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깔끔하고 예쁜데? 일단 라멘트보다는 확실히 낫고, 어, 라멘트는 갖다 버려. 자, 이제부터 나오는 아우라들은 뽑기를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아우라인데요. 먼저 펌프 트릭스터. 펌프는 이천이십사 년 할로윈에 나왔던 한정 아우라죠. 그 아우라 변이가 나왔네. 펌킨문 biome에서 육십만 분의 일로 뜬다고 하고요. 아, 요 아우라는 오니 아우라. 오니짱! 이 아우라는 블러드레인 biome에서 육백육십육만 육천육백육십육 분의 일로 나온다고 합니다. 자, 이 아우라는 혁스. 블러드레인 biome에서 사백사십육만 분의 일로 뜬다고 합니다. 자, 이 아우라는 헤드리스 아우라. 좀 더 깔끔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 어쨌든 이 아우라는 묘지 biome에서 삼백이십만 분의 일로 뜬다고 합니다. 와, 이거 멋있어. 헤드리스 홀스맨. 귀랑한 짝퉁이죠 그냥. 이 아우라는 펌킨문 biome에서 삼천이백만 분의 일로 뜬다고 하고 헤드리스의 변이 같아요? 그쵸? 자, 이 아우라는 시니스터. 어, 이거 너무 예뻐. 와, 펌킨문 biome에서 천오백만 분의 일로 뜬다고 합니다. 자, 이 아우라는 아컬스트인데 블러드레인 biome에서 팔천이백만 분의 일로 나온다고 합니다. 오우씨, 멋있는데? 이거는 예쁘게 잘 만들어졌다. 인정. 자, 이 아우라는 판타스틱이 아니라 판타스마. 펌킨문 biome에서 사억 육천이백육십만 분의 일로 뜬다고 하는데 루잉즈 닮아가지고 똥같. 자, 떼음 아우라는 아포칼립스. 묘지 biome에서 육억 이천사백만 분의 일로 뜬다고 하는데, 아, 이거는 이제 지뢰죠, 지뢰. 아, 이거 나오면 진짜 접는다. 꿀이다. 이 아우라는 Malediction. 블러드레인 biome에서 칠억 삼천만 분의 일로 나온다고 하는데, 요즘 아우라도 확률 왜 이렇게 빡세냐? 일단 아포칼립스보단 훨 낫다. 나왔다, 나왔다! 이거야, 이거야. 내가 원하는 아우라. 와, 진. 와, 졸라 멋있어요. 벤지. 요 아우라는 묘지 biome에서 칠억 삼천만 분의 일로 뜬다고 합니다. 요 개지르게 그냥 벤지 할로윈. 아, 이거가 진짜 훨씬 멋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아우라를. 그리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깔끔하게 디자인이 너무 잘 됐고, 이것만 얻으면 다 가진 거야, 솔직히. 자, 다음 아우라는 Ravage. 묘지 biome에서 구억 삼천만 분의 일로 뜬다고 하는데, 이렇게만 봐서는 잘 안 보이거든요. 아, 약간 이상한 사슴을 타고 있는 그런 아우라인가? 솔직히 별론데? 이게 왜 구억이야? 자, 이 아우라는 아라크노포비아 아우라인데 펑킨문 biome에서 구억 사천만 분의 일로 뜬다고 합니다. 거미야? 제가 또 거미 공포증이 있거든요? 와. 자, 이 아우라는 라멘티르 아우라인데 사람들이 이 아우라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나는 밴시가 제일 최고인 것 같아. 블러드레인 biome에서 십억 분의 일로 나온다고 합니다. 여기 그 이상한 오즈에 나올 법한 눈깔들이 막 달려있고. 자, 마지막 아우라인데요. 블러드문 biome에서 십이억 분의 일로 나온다고 합니다. 십이억이면 뽑으라고 만든 건가? 이거는 실물을 봐봐야 알 것 같아요. 솔직히 이렇게 봤을 땐 별로 같은데. 여튼 이렇게 간단하게 할로윈 아우라들을 전부 알아봤는데요. 일단 뭐 다들 좋은 거 하나씩 건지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보셨으면 솔직히 하이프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진짜 제발. I love you. 아, 렉 왜 이래. 아, 진짜 렉 왜 이래. 아!